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가르며 가볼까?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다시 한번.
난 지금 위험해.
자극하면 힘을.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물러설 수 없어요.
몽땅 부숴버려. 바다의 힘을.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몽땅 부숴버려.
너희 지켜보겠어.
첫 곡은 가볍게 가자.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다들 무사해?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모두 차갑게 식어버리겠구나.
얼어붙은 생명은 잘게 부서져 이 땅에 내리지. 차가움이 느껴지느냐?
빛의 가호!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숨결까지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숨결까지 얼려줌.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좋은 싸움이었다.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좋은 싸움이었다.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오!
피피도 화났대.
자극하면 도망쳐보시죠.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이번 건 좀 매울까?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어디든 구경시켜드릴게요.
빛의 가호!
파도 조심하세요.
아구에라의
가자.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마라 부족은 내가 지켜.
고구마 돌풍!
불타는 매운맛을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이걸로 끝이다. 자꾸 자극하면 끝이다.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난 지금 위험해.
피피도 화났대.
자극하면
승부는 끝났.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도망쳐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매운맛 좀 봐라.
자꾸 자극하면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타는 매운맛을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무럭무럭 자라라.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조금 따가울 겁니다.
몽땅 부숴버려.
이 땅의 평화를 상쾌하게 하죠.
숲을 정화해줄게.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왕은 언제나 승리한다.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최강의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식은 죽 먹기지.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최강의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어둠의 힘이 이 정도야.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최강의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그분의 뜻대로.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이다.
당연한 결과인 것을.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그분을 위해.
시시한 싸움이었다.
너도 서론을 그리고 있느냐?
놀래키지 마. 9시.
11월 25일 목요일입니다.